그래요? 제비가 박을 불어줬어. 어이, 뭐 진짜 썰린다. 네, 구글 서피스 프로 팔 언박싱 영상 첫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박스를 이제, 이제 왔는데 주문을 한 지 한 이틀 만에 왔어요. 되게 빨리 왔어요. 이거를 박스를 까보면 어, 되게 잘 당겨왔네. 하이마트에서 주문을 했는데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어요. 어쩐지 이게 서피스 팔 치고 좀 박스가 컸는데 그래도 하이마트 애들이 좀 센스 있게 어, 좀 특이한 완충제를 여기로 담아줬어요. 근데 여긴 안 담아줬네. 아무튼 이건 이제 버리고. <clears throat> 아, 이게 진짜 박스죠. 밖에 거 아까 썰어도 됐네. 자, 요거를 이제 따보면 어! 이거 설마
서피스의 충격이
아, 아, 그래서 이게 역시 이렇게 딱 이렇게 잘 담겨 있어요.
네, 박스 안에 박스가 있고 또 박스가 있죠.
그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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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박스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있고, 아, 이게, 이게, 아, 그치.
빡빡하네요.
이게, 이게 서피스고 이번에 사은품으로 이거 주, 이거 준다 그랬어요. 이 키보드랑 펜, 펜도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있고, 자, 아, 이게 마, 이 마우스도 주고, 이게 다 마, 마이크로소프트사. 마소, 마소 사랑해요. 이것도, 이것도 까야 되나? 지금?
네.
까야 됩니까? 자, 이것도 깎게요.
박스에 손상이 가지 않게끔.
자, 이미 간 것 같은데. 음. 근데 어차피 내용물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사실 이거 아이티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서 그냥 까도 돼요.
어, 여기 박스 구겨졌어요.
진짜요? 아, 아니, 괜찮아요. 아니, 내용물만 괜찮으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그
여기 뒤에 칼이 있습니다.
뭐야 그 이렇게 짬뽕 젓가락으로 뜯을 때처럼 이렇게 싹 하면 뜯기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네요, 얘네는. 네. 아, 이게, 이게 또 따로 사면 되게 비싸요. 특히 펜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펜이.
얼마 정도 하나요?
펜이 거의 한 십오만 원? 이렇게, 아, 그대로 있네. 사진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이 펜 때문에 아주 이게 펜 따로 사면 너무 비싸가지고 이번에 하이마트에서 이벤트를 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됐지요. 요거는 박스 없고 요거는 테이핑, 테이핑 돼 있고, 아, 아까 칼 있댔지. 아, 바보. 자, 아, 너무 이쁘다. 야, 이거 블루투스 마우스인데, 오, 이거 버튼감도 되게 좋고, 근데 이게 손목을 이렇게 인체공학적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서 아마 손목이 아작나.
마이크로소프트의 감성이 느껴지시나요?
감성. 네. 마소의 감성. 아, 이게 첫 이거 뜯는 이게 굉장히 좋네요. 이게. 어? 여기도 윈도우 떠 있고, 자, 이렇게 돌려가지고서리, 아, 이거 몰라. 아, 찢었다. 됐어. 그리고 제가 이거 사면 꼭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뭐냐면 요거를 서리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딱 세운, 아, 이 너무 좋네요. 어, 이거 뭐야? 어, 나 이거 켜졌어요.
네, 켜졌네요.
내가 잘못 눌렀나? 지원을 켜졌나? 네. 안 읽을 것 같고, 우리 보통 다 그죠? 안 읽잖아요. 우리 다 저런 거 알잖아요. 어떻게 뭔지. 그리고 아, 이게, 이게 케이블, 케이블.
네, 어댑터 겸 케이블.
케이블 있고, 이거, 이거 저 핫도그 먹을 때 하는 각각인데 하여튼 이거 있고, 이거
이거는 마그네틱으로 착 붙습니다.
뭐예요?
여기다 연결하시고,
어. 아, 여기다 요렇게, 아, 요렇게 하고 얘를
네, 이거는 여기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동으로 맞춰질 거예요.
이, 이거 꼽아?
아무렇게나 하셔도 됩니다.
To set up your device using a screen reader, turn on Narrator by pressing Windows and Control and Enter.
네. <laughs> 아, 터치가 돼요. 터치가 돼. 아, 굉장히 좋네요. 좋아요. 좋고, 자, 이제 마소 뭐 작동하는 거야 뭐 다들 아실 거고, 일단 오늘은 언박싱. 이 박싱이 박스가 되게 튼튼한데 이거를 좀 잠깐만 들어보고 싶긴 한데 이 안에 꼭 뭐가 있을 것 같은.
어, 박스 구겨졌어요.
아, 박스가 안에.
네, 안타깝습니다.
왜, 왜, 왜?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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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겨졌어요.
어, 그 왜? 박스 뭐? 박스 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죠.
진짜요? 박스 왜요?
박스는 보관해야 됩니다.
왜요?
왜냐면 중고로 팔 때.
<laughs> 중고로 안 팔아요. 끝까지 갈 거예요. 중고 따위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타입 커버를 붙이는 것까지 보여주시죠.
이게 이런 류의 또 이게 아이티는 제가 또 처음 사봐가지고서 지금 얼마나 됐어요, 시간이?
칠 분입니다.
<gasps> 그 봐, 우리 얘기도 하기 전에 이거, 이것만, 오, 이렇게 딱 붙었어. 아, 요거를 요렇게럼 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
이렇게 하면 펜이 잃어버리지 않고 잘 수납되겠죠?
맞아요. 아, 막 된다. 벌써 얘가 작동을 하네, 키보드 같이. 굉장히 좋다. 어우, 이거 너무 좋다. 끌 때는요? 태블릿 같이 끄는 거예요? 이거
네.
다시?
네.
얘 그럼 항상 켜 있는 거예요?
원래 켜지게끔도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도 절전 기능이 있으니까요.
아, 아, 이 절전 기능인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오, 아, 이제 촌놈같이 이런 거 잘 모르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무 좋네. 아, 근데 왜 다시 켜져?
이건 끈 게 아니니까요.
자, 네. 어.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된 거예요? 끈 거예요? 아닌 거예요?
정확히 끈 건 아닙니다.
아, 진짜요?
절, 절전 모드로 들어간 거예요.
음, 무게가, 어, 노트북보다 확실히, 확실히 가볍긴 한데 좀 묵직하네요. 그래도 쇳덩이라서 쇳덩이 느낌 나긴 하네요.
전면을 보여주시죠. 뒤집어서.
여기?
네, 이게 전면이죠.
그 바닥에 끌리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보통 케이스를 사서 끼웁니다.
아, 그래요. 어, 이, 이게 커버를 덮으면 안에가 꺼졌다가 이걸 열면은 켜지네요. 아,
펜이 이쪽에 붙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붙나요? 안 붙나요? 안 붙는군요.
붙어요.
붙네요.
얘는 여기 붙어요. 여기. 뭔지 모르지만. 그렇죠.
음, 거기가 자석이라 붙는군요.
어. 근데 이러, 이렇게 하면 잃어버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야, 뭐야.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소프트 이거를 사게 된 이유가 있죠. 제가 태블릿을 살까 노트북을 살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어, 이게, 이게 탭, 태블릿처럼 터치가 되고, 이게 노-, 요걸 끼면은 노트북 같고, 그리고 우리가 사실 그 생산성 일하는 측면에서는 안드로이드로 한계가 있어요. 삼성 덱스라는 게 있긴 한데 그, 그걸로 이제 한계가 있죠. 윈도우 같이 정말 이렇게 탁탁탁 쓸 수가 없어가지고 적당히 그거 되면서도 좀 태블릿 같은 요런 거 없을까 했는데, 마침 얘가 하이마트에서 되게 싸게 팔고 있어요. 지금 행사를. 하이마트에서 되게 싸게 팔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하이마트를 제가 선택한 건 아니고 하이마트가 저를 선택했다 라고 볼 수 있죠. 굉장히 싸요. 이게 지금 뭐야, 성능이 어딨어? 이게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용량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인데 <clears throat> 이게, 그리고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키보드 커버도 주고 아까 한 십오만 원짜리 넘는 펜도 주고 마소에서 주는 블루투스 마우스도 준대요.
마우스.
이렇게 다 해가지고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그 뭐 신한카드라든지 뭐 국민카드라든지 삼성카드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은 거기서 또 막 십만 원 이렇게 빼줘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이게 어 되게 싼 편이라고 저는 이게 딱 뒤져보니까 하이마트가 제일 쌌고, 그리고 또 하나가 어 팔 기가를 살까 십육 기가를 살까 이걸 진짜 많이 고민을 했는데 <clears throat> 찾아보니까 그 전문가가 나와서 말하더라고요. 십육 기가 쓰면은 되게 넉넉하긴 한데 십육 기가는 어떤 영상 편집이나 이렇게 조금 하드한 거 돌릴 때야 있지 뭐 그냥 일반 문서 작업할 때나 이럴 때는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요걸 가지고 이제 상담을 많이 다니고, 어, 집에서 대충 그림 끄적이고 할 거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구나, 팔 기가면 충분하구나. 우리 또 이제 구글을 쓰지 않습니까? 구글 돌리는 데는 뭐 이거 이상 필요가 있겠나 해서 팔 기가 했고, 이백오십육은 이벤트니까 엄청 싸게 되니까 그걸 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리-, 리뷰를 언박싱을 오늘은 찍었고, 이제
앞으로의 사용 계획은 어떠십니까?
앞으로 사용해, 앞으로 사용해 한 이제, 이제 상담 다니면서 이제, 이제 요걸 들고 다니는 거죠. 있어 보이게.
이것만 들고 다니실 건가요?
그치, 그치. 이것만, 이것만 들고 다니 그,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딱 요것만, 요, 아, 요거랑 마우스 정도만 딱 들고 가서 딱 상담하고 저장하고 오는 거죠. 그리고, 음, 이제 좀 스마트하게 사는 거고, 그거를 이제 한 한 달은 써봐야겠죠? 한 달 써보고 이제 리뷰를 올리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노트북만 쓰다가 처음에 약간 이제 태블릿 같은 거 쓰니까 약간 기대가 되긴 해요.
히오스도 돌리실 계획이라던데.
어, 히오스 한번 돌려볼게요. 히오스 하면 얼마나 끊기는지. 저는 근데, 아, 히오스는 약간, 어, 십 피코 단위로 이게 노는 게임이라서 그 잘 될까 모르겠어요. 롤같이 이게 저급한 그런 떡볶이 같은 게임, 떡볶이집 같은 게임은 안 하고.
고급 게임이기 때문에 아무나 쉽게 할 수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끝.